천칠백팔십일 년 시월 십구일 요크타운. 세계 최강 대영 제국의 군대가 항복합니다. 이 승리로 미국이라는 새로운 나라가 탄생했습니다. 우리는 이 기적을 조지 워싱턴의 리더십과 미국인들의 자유를 향한 열망이 만든 승리라고 배웁니다. 하지만 그날 요크타운 앞바다를 가득 메운 서른 척의 전함과 영국군을 포위한 군대의 절반은 성조기를 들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프랑스 왕의 상징인 백합 문양 깃발을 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쏜 대포와 화약, 입고 있는 군복, 먹고 있는 식량까지 그 모든 돈은 파리에서 왔습니다. 이것은 자유를 위한 투쟁기이자 동시에 역사상 가장 거대한 자살골 투자에 대한 기록입니다. 영국을 망하게 하려다 결국 그 빚 때문에 자신의 목이 잘린 비운의 왕 루이 십육 세. 미국의 독립은 그의 목숨값으로 치른 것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오늘 쩐쟁사는 그 비극적인 쩐의 동맹을 추적합니다. 전쟁의 시작은 자유가 아니라 세금이었습니다. 천칠백칠십 년대 미국 식민지는 사실 영국 본토보다 더 잘 살았습니다. 조지 워싱턴, 벤자민 프랭클린, 존 행콕 같은 건국의 아버지들은 당시 식민지 최고의 슈퍼 리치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영국이 이들에게 손을 벌립니다. 지난번 프랑스와의 칠 년 전쟁 때 너희 지켜주느라 빚을 많이 졌으니 세금 좀 내라. 인지세, 설탕세, 차세. 영국 입장에서는 정당한 청구였지만 식민지 부자들에게는 이익침이었습니다. 특히 보스턴 차 사건의 주동자들은 밀수업자들이었습니다. 영국의 세금은 그들의 마진율을 영으로 만들었으니까. 대표 없는 곳에 과세 없다는 명분 뒤에는 내 돈을 뜯어가는 꼴은 못 본다는 식민지 재벌들의 강력한 조세 저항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세계 최강 영국을 상대로 사업 분리, 즉 독립을 선언합니다. 하지만 독립선언과 현실은 달랐습니다. 조지 워싱턴이 이끄는 대륙군은 군대가 아니라 거짓대였습니다. 영국군은 세계 최강의 정규군이었고 미국은 훈련도 안 된 민병대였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돈이었습니다. 신생 미국 의회는 세금을 거둘 힘이 없어서 종이돈인 대륙폐만 마구 찍어냈습니다. 결과는 초인플레이션. 돈이 휴지 조각이 되자 농민들은 워싱턴에게 식량을 파느니 영국군에게 금화를 받고 팔았습니다. 천칠백칠십칠 년 겨울 밸리포지. 워싱턴의 군대는 굶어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병사의 절반이 신발이 없었고 탈영병이 속출했습니다. 워싱턴은 의회에 편지를 보냅니다. 돈과 식량이 오지 않으면 군대는 해산하거나 굶어 죽을 것입니다. 미국의 독립은 시작과 동시에 파산으로 끝날 운명이었습니다.
이때 프랑스에서는 은밀한 쩐의 전쟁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루이 십육 세는 아직 공식적으로 전쟁에 뛰어들기를 망설였지만 영국을 골탕 먹이고 싶어 안달이 나 있었습니다. 이때 등장한 인물이 바로 피가로의 결혼을 쓴 천재 극작가 보마르셰였습니다. 그는 왕에게 제안합니다.
전하, 공식적으로 군대를 보내면 영국과 전면전이 됩니다. 제가 유령 회사를 하나 차려서 몰래 무기를 팔겠습니다.
루이 십육 세는 이 솔깃한 제안을 승인하고 왕실 자금 백만 리브르를 비밀리에 건넵니다. 보마르셰는 로드리게 오르탈레스 상사라는 위장무역 회사를 설립하고 프랑스군 삼만 명이 무장할 수 있는 소총과 대포, 화약을 포도주 상자로 위장해 미국으로 밀수출했습니다. 초반 미국 독립군이 쏠 수 있었던 총알의 구십 퍼센트는 바로 이 유령 회사를 통해 들어온 것이었습니다. 비밀 지원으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미국은 더 큰 돈, 즉 프랑스의 정규군과 해군이 필요했습니다. 이를 위해 미국의 슈퍼 세일즈맨 벤자민 프랭클린이 파리에 도착합니다. 그는 털모자를 쓰고 순박한 시골 철학자 흉내를 내며 파리 사교계를 휩쓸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프랑스의 재정이었습니다. 당시 프랑스 재무장관 자크 네케르는 왕에게 경고했습니다.
세금을 더 거둘 수는 없습니다. 빚을 내야 합니다.
네케르는 전쟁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엄청난 이자를 약속하고 채권을 발행했습니다. 그는 프랑스 재정이 건전하다는 가짜 보고서까지 만들어 투자자들을 속였습니다. 프랑스는 빚을 내서 남의 나라 전쟁을 지원하는 위험한 카드 돌려막기를 시작한 것입니다. 천칠백칠십팔 년 마침내 루이 십육 세는 미국과의 동맹을 선언하고 공식적으로 전쟁에 뛰어듭니다. 이것은 프랑스라는 국가 전체를 건 올인 베팅이었습니다. 프랑스의 돈이 그리고 해군이 미국에 상륙했습니다. 천칠백팔십일 년 전쟁의 운명을 가른 요크타운 전투. 영국군 사령관 코널리스는 요크타운 반도에 진을 쳤습니다. 그는 믿었습니다. 위급하면 영국 해군이 배를 보내 나를 구해줄 것이라고 말이죠. 하지만 그가 바다를 봤을 때 그곳에 있는 것은 유니언 잭이 아니었습니다. 프랑스의 드 그라스 제독이 이끄는 스물여덟 척의 전함이 영국 구원군을 격파하고 바다를 철통같이 봉쇄했습니다. 독 안에 든 쥐가 된 영국군. 육지에서는 워싱턴과 함께 프랑스의 로샹보 장군이 이끄는 정예군이 포위망을 좁혀왔습니다. 실제로 요크타운 전투에 참여한 군인의 숫자를 보면 미군보다 프랑스군이 더 많았습니다. 이 승리는 미국의 승리라기보다 프랑스 원정군의 승리였습니다. 영국군은 항복했고 밴드는 세상이 뒤집혔네라는 곡을 연주했습니다.
전쟁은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투자자 루이 십육 세는 배당금을 챙겼을까요? 여기서 역사상 가장 비열한 먹튀가 발생합니다. 전쟁이 끝나자마자 미국은 동맹국인 프랑스 몰래 영국과 단독으로 강화조약을 맺어버립니다. 프랑스는 전쟁을 더 끌어서 영국의 힘을 완전히 빼놓길 원했지만 미국은 독립만 하면 그만이었습니다. 심지어 미국은 프랑스에게 빌린 돈을 갚는 것도 차일피일 미뤘습니다.
우리가 돈을 빌린 건 루이 십육 세한테 빌린 거지 프랑스 정부한테 빌린 게 아니다.
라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기도 했습니다. 루이 십육 세에게 남은 것은 아무런 이득도 없는 승리의 허울과 파산 직전의 텅 빈 금고뿐이었습니다. 프랑스가 미국 독립을 위해 쓴 돈은 약 십삼억 리브르. 당시 프랑스 노동자 백삼십만 명이 일 년 동안 벌어야 하는 천문학적인 액수였습니다. 이 빚의 이자를 갚느라 프랑스 예산의 절반이 날아갔습니다. 국가는 더 이상 빵값을 통제할 수 없었고 세금은 폭등했습니다. 굶주린 백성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더 아이러니한 것은 이념이었습니다. 미국에서 돌아온 프랑스 병사들은 왕에게 보고했습니다.
전하, 그곳에는 왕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평등한 공화국이 세워졌습니다. 정말 멋진 세상입니다.
루이 십육 세가 돈을 대준 그 자유의 바람이 이제 부메랑이 되어 프랑스로 돌아왔습니다. 천칠백팔십구 년 굶주린 파리 시민들은 바스티유를 습격했습니다. 프랑스 대혁명, 혁명군은 왕을 단두대에 세웠습니다. 루이 십육 세는 영국을 망하게 하려다 자신이 살려낸 공화정의 이념과 자신이 만든 빚에 눌려 목이 잘렸습니다. 미국의 독립기념일 화려한 불꽃놀이가 터질 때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 불꽃의 연료가 된 것은 프랑스 왕실의 금고였고 그 불꽃을 쏘아올린 대가는 한 왕조의 몰락이었다는 사실을요. 이것은 쩐쟁사 역사상 가장 아이러니한 사건입니다. 가장 강력한 전제군주가 가장 진보적인 공화국의 탄생을 도왔고 그 대가로 자신의 목숨과 왕국을 잃었습니다. 적의 적은 나의 친구다. 루이 십육 세는 이 격언을 믿고 투자를 감행했지만 역사는 그에게 더 냉혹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이익이 없는 투자는 결국 파멸이라는 청구서로 돌아온다는 것을 말입니다.